안녕하세요, 뱅크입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제 옆에 보이는 어마무시한 몬스터 픽업트럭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자, 먼저 F150이란 모델이 제 양쪽으로 두 대가 있습니다. 저희 제일모빌에서 F150을 얼마 전에 수입한 차예요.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8년식이고요. 왼쪽에 보이는 차는 2005년식입니다. 그래서 연식 차이는 굉장히 많죠. 자, 2018년식의 F150의 LXT, 가장 기본인 LXT 모델입니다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실은 제가 타려고 가지고 있던 차였고요. 제가 대구, 화성, 부산 출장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피로감 때문에 세단차로 다시 바뀌었어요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현재 수입 들어와서 안전 기준 통과를 다 했고요. 그래서 이제 새 주인만 나타나면 이제 등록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번호판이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. 현재 키로수는 38,000km고요. 추가적으로 옵션은 이제 뭐 사이드 스텝이라든지 실내에 가죽 시트, 그리고 실내에 우드 그레인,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이렇게 하프 덮개, 이렇게 제가 타려고 이렇게 튜닝을 해 놓은 상태고요. 저는 노멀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노멀 그대로 해서 편의사항만 더 추가했습니다. 자, 중요한 거는 미국에서 가져온 18년식이지만 키로수가 짧다는 게 장점이에요. 현재 키로수가 38,000km입니다. 38,000km에 색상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F150 차입니다. 자, 판매가는 현재 저희들 5,900만원 측정해 놨는데요. 저희들 회원이면 제가 특별 할인가 팍 디시해 드리겠습니다. 연락 주십시오. 자, 그리고 제 왼쪽에 보이는 차는 2005년식 차량입니다. 2005년식 차량이고 굉장히 좀 연식은 오래됐지만 튜닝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든 차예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 이제 위탁, 우리 회원이 위탁을 맡겨 놓은 차고요. 튜닝비만 거의 한 3,500만 원 드는 차입니다. 그래서 차는 연식은 오래됐지만 뭐 튜닝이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판매 가격은 한 2,500선 생각하지만 이것도 뭐 어느 정도 가격 절충은 가능한 듯 합니다. 이 차도 키로수는 지금 많이 안 탔어요. 8만 마일 정도 탔으니까 키로수는 많이 안 탔지만 연식이 좀 오래됐다는 게 단점이고요. 대신 머플러가 뭐 한 800만 원 들었다 하더라고요. 머플러, 타이어, 뭐 실내도 보면 가죽 시트 엄청나게 튜닝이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오프로드용으로 즐기시려면 이 차도 뭐 가격 대비 괜찮다고 보고요. 그 다음에 연식 좋은 새 차급을 원하시면 제 오른쪽에 있는 2008년식 이 차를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3.5 에코부스터 엔진입니다. 제가 그 검사 받으려고 화성, 그 다음에 김제 이렇게 안전검사를 다니면서 몰아봤는데 고속도로 실연비가 10km에서 12km가 찍혀요. 휘발유인데 엄청나게 찍힙니다. 제가 실제적으로 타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3.5 에코부스터 10단 미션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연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휘발유지만 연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거의 신차급이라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F150 오늘 리뷰해 드렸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가격도 착하게 팍팍 내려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